안녕하세요. 꿈을 함께 이뤄가는 엄마 학교 아이 학교에서 드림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미래 설계가 필요한 아이들뿐만 아니라 엄마들에게 자기의 탁월한 다섯 가지 도구를 활용해서 진로 설계를 돕고 세 가지 성장 습관을 만들어주는 드림메신저 김자영입니다. 드림 프로젝트는 총 네 가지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찾아드림 클래스, 두 번째는 드림 성장 클래스, 세 번째는 드림 리더북 클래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드림 상생 클래스입니다. 어, 오늘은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성장을 위해 책 읽는 사람들의 모임인 드림 리더북 클래스입니다. 드림 리더북 클래스는요, 이렇게 목적, 가치, 비전, 운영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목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림 리더북 클래스의 목적은요, 바로 함께 성장하고 네트워킹을 목적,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함께 성장은 함께 책을 읽으면서 독서 습관을 만들고요. 그리고 가치 있는 생각을 나누면서 액션을 플랜하고 실행함으로 인해서 함께 성장해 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서로 신뢰를 쌓고 서로서로가 도와주려는 상생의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자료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네트워킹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가치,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을까요? 드림 리더북 클래스의 핵심 가치는 이렇게 진정성을 가지고 목적성을 가진 독서 모임입니다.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서로 함께 소통하면서 성장해요. 그리고 이 성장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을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비전 한번 알아볼까요? 어, 드림 리더북 클래스 리더의 비전이에요. 바로 목적, 열정, 소통, 성장, 도전이라고 하는 다섯 가지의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해서 멤버들이 긍정적인 독서 습관을 가지고 그것을 성장을 위한 액션을 플랜하고 실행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운영될까요? 드림 리더북 클래스는 오 주의 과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모임 전날인 오티, 모임 전날 오티를 가지게 되는데요. 바로 독서 모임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운영에 대한 안내를 도와드리고 그 과정 안에서 책은 어떻게 읽을 것이고 일주일 안에 한 권을 어떻게 읽을 것인지 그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독서 습관을 위해서 습관 만들기에 대한 미니 특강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독서 모임은 시작되고요. 새벽 독서로 해서 모두가 함께 읽어나가면서 독서 습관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한 주에 한 권, 그래서 총 네 권을 읽게 되고요. 그리고 사 주에 걸쳐서 온라인으로 모임을 하면서 그 안에서 서로 독서 토론도 하고 액션을 플랜하고 함께 했던 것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주 과정의 마지막이죠. 바로 오프라인으로 모임을 가지면서 종강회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는 바로 우리가 함께 했던 자료들을 소책자로 만들어서 소책자 발간식을 함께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영 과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럼 이 독서 모임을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자, 이렇게 독서 근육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책을, 책 읽는 습관을 갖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책은 읽지만 삶이, 삶이 달라지지 않는 분들, 그리고 성장해서 독립하고 싶으신 분들, 마지막으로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저와 함께 하신다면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이야기 전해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정민 작가님이 오직 독서뿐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많은 사람과 알고 싶은가? 책 속에 다 있다. 많은 일을 경험하고 싶은가? 책 속에 다 있다. 내가 궁금해하는 모든 것이 책 속에 다 들어있다. 그런데 읽지는 않으면서 배고프다 하고 춥다고 한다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저희와 함께 독서 모임을 하면서 성장해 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